자, 오늘은 근황 토크입니다.
네. 유튜브를 한동안 오래 못했었죠. 어, 작년에 하고 못, 처음인가요? 네.
네, 왜 못했죠?
바빠서. 그때보다 한 살 더 먹었습니다. 조금이라도 귀여워 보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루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변명이지만 사실 저희가 뭐 유튜버도 아니고 유튜브를 주업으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를 주기적으로 좀 못했는데 좀 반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기점으로, 이 방송을 기점으로 좀 꾸준히 다시 유튜브를 열심히 하다가 또 하반기 때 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뭐 했는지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이제 미니멀 공연을 만들었죠. 저 같은 경우 이제 사유의 시간, 그 다음에 박민호 마술사님 같은 경우 이제 상상의 조각, 그리고 곧 출시가 될 대망의 이재용 마술사의 컬러 라이즈가 있습니다. 저희 공연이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잘 골라서 <laughs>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메인 공연, 그러니까 홀 공연이라고 저희 표현하는데 Trip to the Moon이라거나 이제 Imagine, 그리고 최민수 마스터의 Blue Moon도 계속 진행되고 있긴 합니다. 뭐 그것 때문에 바빴던 건 아니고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 일본도 갔다 왔었고 대만 학원도 이제 코로나가 풀려서 다시 이제 활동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한국에만 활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해외 학원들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있었고, 또 수업생도 어쩌다 보니까 지금 좀 많아지기도 해서 그 수업을 위주로 좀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제 계획은 조금 일을 줄이더라도 좀 유튜브를 통해서 더 많은 정보를 좀 제공하고 좀 재밌는 컨텐츠도 좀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떡상을 바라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사람이 너무 많이 보면 피곤해지고 어, 저희처럼 소수의 마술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저희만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계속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미니멀 공연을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사유의 시간을 만들었는데 이름부터가 마술이 아니죠. 제가 마술이라는 단어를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마술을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얼마 전은 아니고 종종 제가 이제 초밥을 좋아해서 오마카세를 먹으러 갈 때가 있는데 오마카세 먹다 보면 좀 비싸잖아요. 물론 그만큼 맛있기도 하고, 근데 그런 어떤 서비스나 이런 프라이빗한 퀄리티가 그 가격을 좀 좌지우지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마술 공연도 단순히 소수가 보는 게 아니라 그 프라이빗함을 더 느낄 수 있는 공연을 만들면 어떨까. 근데 이제 또 그렇게 하면 단순하게 마술을 연결하는 그냥 마술 아무 상관없는 마술다운 마술다운 마술 이런 형태보다는 어떠한 그 작은 공간 안에서 줄 수 있는 세계관, 그리고 그들이랑 그들의 대화를 주제로 마술을 끌고 갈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도 조금 기존의 마술 공연하고 다른 여러 가지 지점들을 조금 넣어서 공연을 만들었는데 사실 처음에 좀 긴가민가 했는데 다행히 지금까지 아주 잘 많이 매진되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유의 시간과 미니멀 공연의 가장 큰 특성은 이제 마술사가 계속 공연장에 있지 않는다는 사실. 어, 미리 말하면 안 되는데 이 마술을 보다 보면 내가 어떤 현상을 느끼고 신기함을 느꼈는데 그게 결국 나는 의심스러우니까 만져보기도 하고 싶고 상의를 하고 싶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럴 시간이 늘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술 공연이 대부분 한 시간인데 이게 저는 진행하다 보니까 처음엔 한 시간이었는데 이제 한 시간 반, 두 시간까지도 이렇게 늘어나더라고요. 마지막에 세 시간까지도 한 것 같아요. 아, 물론 중간에 쉬는 시간도 좀 존재하지만 그래서 사람들하고 진짜 시간을 좀 보낸다는 느낌으로 공연을 좀 만들어 봤어요. 저만 만드는 건 아니고 저희 이제 문엔트리 마술사들이 계속 만드니까 한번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 얘기도 들려주시고 편하게 마술 공연을 즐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도 메인 공연에 비해서는 조금 덜 빡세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부분도 좀 있어서 이 미니멀 공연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많이 다른가요?
그래서
홀 공연과 미니멀 공연의 형태가?
아무래도 결이 좀 많이 다르죠. 일단은 가장 큰 장점은 대본이 없다는 거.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떻게 어쩌면 이제 미니멀 공연은 더 리얼리티한 공연인 것 같아요. 왜냐면 홀 공연 같은 경우는 어떤 가상의 픽션을 만들고 큰 메시지를 잡아서 저희가 일방적으로 얘기하는 거라면 어, 미니멀 공연들은 대부분 관객과의 소통 속에서 공연이 어느 정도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오픈 결말이라고 해야 되나?
음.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막 정말 막 엔딩이 바뀌거나 그러진 않죠. 마술의 특성상. 하지만 이제 관객에 의해서 그날 공연이 좀 많이 좌지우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매력도 있고 가장 큰 차이는 관객분들이 확실히 편해하세요. 왜냐면 결국 낯선 사람들과 어떤 컨텐츠를 보는 것과 내가 가까운 사람들하고 컨텐츠를 보는 건 굉장히 큰 차이인 것 같거든요. 결국 오마카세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두 사람, 세 사람이 왔는데 다른 세 사람이 있으면 제 맘대로 떠들 수 없지만 내가 친한 사람들끼리 밥을 먹으면서 마음껏 떠들 수 있는 건 굉장히 큰 차이인 것 같고, 또 이제 그런 셰프님들이 재밌는 설명도 해주잖아요. 이런 부분도 되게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저희가 단순하게 그냥 마술을 보여주기보다는 오늘 어떤 마술을 할지 그런 그런 마술에 대한 설명도 좀 해주거든요. 물론 이건 사유 시간의 특성이긴 합니다. 그리고 다른 공연들은 제가 말하면 안 될 것 같고 다른 마술사들을 통해서 얘기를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사유시간 같은 경우는 뭐 에피소드가 나눠져 있다고 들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혹시?
아, 맞아요. 음, 사회 시간은 멀티캐스팅 공연인데 뭐 제가 일단 공연을 만들긴 했지만 이것도 처음 시도해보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마술사들이 공연을 만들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 마술은 잘 하지만 공연을 하는 건 또 공연을 만드는 건 다른 이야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사실 공연을 하는 것도 물론 싫어하진 않지만 공연을 하는 것보다는 그런 설계 자체를 더 좋아해요. 또 다른 공연을 만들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 사회 시간은 애초에 제가 하려고 만들었다기보다는 다른 마술사들에게 이 세계관을 만들고 이제 좀 여기저기서 공연할 수 있게 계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약간 문엔트리에서 먼저 하고 또 다른 지역에서도 할 수 있게끔 만들려고 지금 구상? 진행 중이죠. 구상은 끝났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에피소드 이까지는 진행하고 있고 아마 에피소드 쓰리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마술사를 캐스팅해서 아마 이걸 진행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외부 마술사를 캐스팅하는 거예요?
네, 이거는 제가 아는 마술사보단 제가 모르는 마술사와 함께 작업을 해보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
그리고 어, 컨벤션 활동도 최근에는 다시 조금 시작한 것 같아요. 음, 많은 분들이 어, 마술사들은 컨벤션 활동을 계속할 수 없잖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컨벤션 활동 일들은 어느 정도 내가 자리를 잡고 나서는 계속 들어와요. 근데 오히려 더 큰 장애가 예를 들어 비행기 이런 거 타면은 저 같은 경우 이제 귀가 무리가 계속 오더라고요. 비행기 많이 타면 무리가 오는 또 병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 육 년, 십 년 가까이 했죠. 십 년 가까이 비행기를 거의 매달 막 계속 타니까 안 그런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귀에 무리가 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딱 중단을 했고, 마침 코로나도 있었고 그래서 안 하다가 이제 가끔 이제 유럽도 가고 싶고 또 해외를 다시 경험하고 싶은 마음도 좀 있어서 이제 칠월에 이제 스페인을 시작으로 조금씩 컨벤션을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많으면 두 번 정도는 이제 메인 액트를 좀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게 좀 어려워가지고 좀 자주.
국내에서 볼 수는 없나 보네요.
국내는 사실 제가 예전에는 좀, 아, 좀 액트가 너무 많이 봐서 좀 질리니까 한 이, 삼 년에 한 번 하자 이랬는데, 요즘에 새로 나, 새로 이제 나타나는 마술사들에게는 많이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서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있는데 좀 부끄럽기도 해요. 좀, 좀 옛날, <laughs> 옛날 것 같아가지고 기회가 되면 또 해야죠. 근데 지금은 새로운 작업을 하는 게 더 재밌다 보니까 아마도 아무래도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기회가 되면 하지 않을까 싶어요.
문엔트리 대회도 만들어졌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실 수가 있나요?
지금 이제 컨벤션의 형태가 코로나 이후로 좀 많이 변했거든요. 어떻게든 물론 모든 행사 기획 형사는 변하게 되어 있는데, 이제 대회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나갈 만한 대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특히 저희 수업생들이 갑자기 메이저 대회로 나가는 건 좀 무리가 있으니까 조금 진입 장벽을 낮추기 위해서 대회가 좀 있어야겠다. 그래서 문엔트리 자체 내에서 이제 발표하는 컨벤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장점이 좀 마술이 보여도 되고 자기 스스로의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트로피도 주고 상도 줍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생들의 경력과 상관없이 하고 있습니다. 대신 공연 순서가 경력순. 무슨 말이냐면 경력이 적을수록 좀 전반에 배치돼요. 그래서 심사위원들이 그걸 방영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반에 있는 사람들은 좀 더 어드밴티지 크게, 그래서 뒤에 있는 사람들이 마술 아무리 잘해도 뭔가 경력이 많으니까 disadvantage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좀 계획하고 있으신 게 있으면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유튜브를 좀 잘 활성화시켜야겠다는 생각은 있어요. 왜냐면 이 플랫폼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그러니까 사실 제가 유튜브에 <laughs> 걸맞는 사람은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제가 지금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 쇼츠나 이런 걸 통해서 마술도 좀 보여줄 생각을 해요. 정말 싫어하지만 그래도 좀 그런 것도 진행할까 싶기도 하고, 좀 된다면 아마 내년쯤에는 확실하지 않지만 저희 문엔트리 자체 컨벤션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그건 귀찮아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해외 마술사들 초청해서 공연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아르카나에서 조슈아 제이 이제 초청이 확정이 됐죠. 그런 것처럼 저희도 좀 그런 것들을 좀 해보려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너무 귀찮아서 확실하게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계획 중에 있는데. 그리고 본격적으로 해외 컨설팅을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는. 근데 최근에도 좀 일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쇼 컨설팅을 하려고 또 귀찮아서 조금 고민을 좀 <laughs> 좀 마음의 안정이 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 그래서 좀 메인은 유튜브 통해서 좀 더 다양한 정보를 좀 많이 주려고 기획을 생각하고 있다.
아,
근데 이건 제가 귀찮아도 뭐 박민호 마술사님 하자 그러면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좀 재밌게 소통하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가볍게 이렇게 대화를 하고, 뭐 전반에 뭐 한 십오 초 듣고 아 별거 없구나 하고 끌 사람은 끄겠지만 누군가는 재밌어서 볼 수도 있으니까 이걸 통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유튜브 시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자주 봐요.